할렐루야, 저는 대구방주교회를 섬기고 있는 권순호 목사입니다. 지난 한 달여의 시간 동안 대구 지역을 걱정하시는 많은 분들께서 근황을 물어오셨는데요. 저와 저희 가족 그리고 성도들은 건강하지만 이 지역에 여전히 전염병으로 고통당하고 있는 많은 분들, 또 수고하시는 의료진들, 알게 모르게 고생하고 계시는 분들을 생각하며 하루하루 가슴이 많이 아팠고 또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난 삼월부터 대구 지역은 신천지 신도들의 집단 감염으로 인해 확진자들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기 시작했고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하기 시작했습니다. 대구 시내 어디를 가도 확진자를 만날 수 있다라는 두려움과 또 내가 확진자가 아닌가라는 그 생각 때문에 많은 대구 시민들은 자발적으로 격리된 생활을 하기 시작했고 어린 아이가 있는 가정과 특별히 기저질환을 앓고 있는 분들은 더욱더 조심스러운 생활을 해야만 했습니다. 상점과 가게들이 서로 문을 닫기 시작했고요. 늘 붐볐던 거리는 한산해지기 시작했고 적막함이 감돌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와중에도 생업전선에 나가야 되는 분들이 많이 계셨고 이분들은 감염의 위협을 무릅쓰고 마스크를 구하기 위해 새벽부터 줄을 서야 하는 그런 일들이 있기도 했습니다. 성도들의 사정을 들어보니 마스크를 구하지 못해 참 난처해 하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얼마나 제 가슴이 무거워졌는지 모릅니다. 아, 그때 저는 급하게 구했던 마스크들이 몇 장이 있었는데요. 우선 이 급한 성도님들께 마스크를 다 나누어 드렸습니다. 그럼에도 수량이 턱없이 부족해서 마트에 풀린 마스크를 구하러 다녔지만 쉽게 얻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부터 밤마다 아침마다 저는 대구 지역에 있는 대부분의 편의점들을 돌아다니며 마스크를 찾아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알바생들마저도 손님을 얼마나 경계하고 두려워하던지요. 그래서 저도 알바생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기 위해 그 안으로 들어가지 않고 문 밖에 서서 마스크가 있냐고 물어보기도 했습니다.
많은 편의점들을 돌아다녔지만 대형 마스크를 구하기 참 쉽지 않았고 소형 마스크 몇 개밖에 구할 수가 없을 때 제 마음이 참 무너져 내렸습니다. 주님, 저는 소형 마스크 써도 됩니다. 대형 마스크 한두 개라도 구하게 해주셔서 우리 성도님들께 나눠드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제 그 기도를 주님이 들으셨는지 그 다음날 서울과 인천 그리고 미국에서 마스크를 보내주겠다는 연락을 받게 되었습니다. 공동체 교회와 또 미국에서 무려 천오백여 장의 마스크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날 얼마나 저희 아내와 감격스러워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성도님들께서 작은 손편지와 함께 손소독제를 보내주시고 또 마스크를 보내주시는데 다섯 장, 또 열 장, 열다섯 장 이런 작은 마스크들을 보내주시면서 목사님, 제가 이것밖에 드리지 못해서 너무너무 죄송해요. 제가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런 연락을 받을 때마다 제가 얼마나 감격하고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사랑이 느껴져서 감사했고 무엇보다 이 마스크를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나눠줄 수 있다는 사실이 얼마나 감사했는지 몰라요. 주님은 이 모든 상황들을 다 알고 계시는구나. 내가 성도들을 생각하는 마음보다 주님은 더 성도들을 생각하고 계시는구나. 주님은 우리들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으시는구나. 그 사실을 생각할 때 정말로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금보다 귀한 마스크를 일일이 포장하면서 성도님들 찾아가 나눠드리는데 그 마스크 하나하나에 어쩜 그렇게 따뜻한 온기가 서려 있는지요. 흘러 보내주신 이 사랑을 몸이 불편한 성도들에게 나눠주기 시작했습니다. 장기간 줄을 서야 하지만 그러지 못하는 분들께 이 마스크가 전달되었고 또 마스크가 없어서 하나 있는 마스크를 계속 빨아서 다시 쓰시는 분들께 이 마스크가 전달되었습니다. 또 확진자가 있는 병원에서 근무하지만 마스크가 없어서 마음고생하고 있는 성도들에게도 전달되었습니다. 금보다 귀한 마스크를 받으시면서 어떤 성도님들은 감격해서 우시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저한테 이런 고백을 하시더라고요. 목사님, 금보다 귀한 마스크를 제가 받았는데 주님의 사랑에 얼마나 감사한지 제가 끝까지 믿음의 길, 십자가의 길 제가 걸어가 보겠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성도의 고백을 들을 때마다 제 가슴이 뜨거워졌고 마스크를 받고 우는 성도님들을 보며 저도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이렇게 마스크를 나누기 시작하니 이제는 성도님들이 자발적으로 마스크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어려운 성도들에게 마스크를 보내달라고 형편이 어려운 분도 저에게 마스크를 보내주시기 시작했고, 어떤 성도님은 새벽 네 시, 다섯 시에 마트 앞에 줄을 서 계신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목사님, 구하고 싶어도 줄을 서기 어려운 환우분들, 또 어린 자녀를 두고 있는 성도님들 가정에 이 마스크를 나눠주세요. 주님은 이번 일로 우리 교회 안에 이 사랑은 두려움을 내어 쫓는다라는 말씀이 무엇인가를 우리 성도들에게 깊이 깨닫게 해 주셨습니다. 저희도 지난 이월부터 성도들을 감염의 위협으로부터 지키고 또 사회적 책임과 도리를 다하기 위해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온라인 예배가 장기화되기 시작하면서 목사로서 이런 고민이 생기더라고요. 우리 성도님들 믿음이 흔들리지는 않을까. 이런 시간들을 통해서 이 믿음이 굳어지고 익숙해지는 것은 아닐까. 그래서 어떻게든 성도를 깨워보고 살려야겠다라는 일념으로 평소보다 더 기도하고 있고 또 사랑하고 섬기고 연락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난 고난주간 일주일 동안 대구방주교회 모든 성도들의 가정을 집집마다 일일이 다 찾아가 비대면 심방을 했습니다. 울산, 부산, 또 창원, 밀양, 함양 이런 곳에서 멀리서 오시는 분들의 가정 먼저 심방을 했고, 그리고 어, 대구 근교에 사시는 분들의 가정도 심방을 했습니다. 어떤 날은 아침부터 밤까지 하루에 스물네 가정이 넘는 가정을 심방하기도 했습니다. 작은 선물을 문 앞에 두고 그분들의 문고리를 붙잡고 간절히 기도하며 돌아오는데 얼마나 이 마음이 찡하던지요. 교회를 오고 싶어도 올 수 없는 성도들의 답답함이 느껴지는 것 같았습니다. 성도들에게 얼마나 죄송했는지 몰라요. 제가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주님, 이 부족한 종의 발걸음을 기억해 주십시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의 이 가정을 지켜주시고 이 가정의 복음화가 이루어지게 도와주시고 환난 날에 이보다 더 악조건 속에서 신앙생활 해야 될 때가 올 텐데 우리 성도들 끝까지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고 돌아왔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우리 성도님들께 부탁드리고 싶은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는 대구방주교회와 또 이 대구 지역에 어려움 당하는 성도들, 영적인 어려움을 당하는 성도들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 주님의 뜻을 깊이 깨닫고 회개하고 마지막 때를 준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어려움 가운데서 끝까지 십자가를 붙잡을 수 있는 성도들 되도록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모일 수 없는 이때에 가정에서 예배 드릴 때 가정의 복음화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이 대구 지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는 이번 전염병으로 인해 여전히 괴로워하고 있는 확진자분들, 그리고 가족분들, 또 수고하고 있는 의료진들, 여러모로 알게 모르게 애쓰고 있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사람들이 합력하여서 이 난관을 잘 돌파할 수 있도록 중보해 주시고, 무엇보다 이 전염병 사태로 인해 믿음을 잃어버린 사람들, 교회를 등지게 된 영혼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의 손길이 흘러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 지역에 재정적으로 어려움 당하는 교회와 목사님을 위해서 지속적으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평소에도 어려웠지만 이번 이 전염병 사태를 통해서 더욱더 어려움을 겪고 있는 목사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목회를 계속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를 고민하고 있을 정도로 참 어려운 때를 지나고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어, 여러분들 더욱더 섬겨주시고 기도로 동참해 주신다면 이 어려움 당하는 목사님들과 교회에게 정말로 큰 힘이 되리라고 확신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이번 일들을 겪으면서 어려울 때 기도를 부탁할 수 있는 믿음의 공동체가 있다는 것, 또 같은 마음으로 함께 중보할 수 있는 귀한 한 몸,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 된 성도님들이 계시다는 것이 얼마나 든든하고 큰 힘이 되었고 위로가 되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들의 사랑과 기도가 정말 저희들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믿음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많다고 분명하게 믿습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대구 지역의 어두움을 환하게 비추는 소망의 등불이 되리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이 믿음으로 기도해 주실 때 하나님이 일하실 것이고 대구 땅이 회복될 것이고 이 대구 지역이 변화되어 소망을 잃었던 자들이 다시 소망을 갖게 되리라고 확신합니다. 골방에서 열방으로 여러분들 날마다 기도의 지경이 넓어지시고 여러분들의 믿음의 지경이 확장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